그 SaaS 쪽에만, 그러니까 그런 그 비투비 enterprise 소프트웨어 쪽에 하는 그 VC 파트너들이 꽤 많, 많이 있잖아요.
네.
그렇죠?
어느 named VC 다 봐도 절반은 거의 그냥 비투비.
그렇죠. 그쪽, 예, 그렇죠. 미국이 워낙, 워낙 그쪽 사업이 크니까.
네네.
그렇죠. 그리고 뭐 굉장히 큰 acquisition들도 이제 그쪽 필드에서 이제 많이 나오고요.
네, 아이피오, 뭐 acquisition 경험들이 너무 많으니까요.
예.
파트너 투자했던 포트폴리오 보면 아, 이 파트너가 우리랑 맞겠다 안 맞겠다도 보기 너무 쉽고요.
음,
그래서 fundraising 할 때 한국에서는 VC 이름을 얘기하거든요. 어, 저 회사에 아는 사람 없어?
음,
근데 미국에서는 그렇게 어프로치 하면은 얘 숙제를 안 하네 하고 다 거절해버리고요.
예,
그 파트너가 이 회사에 투자를 해서 우리랑 상관이 있는 것 같은데 요런 사업을 하는데 연관이 있는 것 같다.
네, 음,
관심 있을 것 같은데 소개해 줄 수 있어? 그렇게 해서 저희가 숙제를 해서 준비를 해서 연락을 해야 돼서 그거는 예, fundraising이 좀 달라, 그런 과정이 좀 다르기도 하죠.
예, 예. 음. 그런 전문성에 대한, 그러니까 미국 그 VC 파트너들의 어떤 그 특정 업종에 대한 전문성, 그건 저도 이제 과거에 제가 미국에서 투자를 하면서 보면 이제 굉장히 저보다 더 많이들 아시더라고요. 근데 그게 약간 투자받는 기업 입장에서 보면 이게 좀 양날의 칼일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경영은 어쨌거나 나는 이 회사 일만 이십사 칠 생각을 하는 거고, 투자자는 아무리 이십 년 동안 사스에 투자를 해서 잘 안다라고 해도 그 사람은 다른 포트폴리오도 다 있잖아요.
네.
자기가 보드에 이제 보통 여기 파트너들은 투자 기업 보드에 뭐 한 네다섯 개씩은 다 올라가 있지 않습니까?
네네. 네네.
그러면은 그 사람 판단이 경험이 많고 그렇다고 항상 다 맞는 건 아닌데, 이제 그걸 결국 그쪽이랑 나랑 이걸 선을 어디서 긋고 인풋을 난 줬지만 결정은 네 거다가 잘 되질 않으면은 이게 또 굉장히 좀 피곤할 수도 있잖아요.
네네.
그런 경험은 없으셨어요?
저희가 투자 받은 지 아직 뭐 육 개월밖에 안 돼서 이사회 두 번 했고 세 번째 이제 곧 하거든요.
네, 네,
그래서 아직까지는 두고 보자이신 것 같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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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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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예. 뭐 아직까지는 그래도 뭐 매출 오르고 있으니까. 근데 뭐 안 오르면 뭐 당연히 하겠죠. 어, 전 너가 넥스트 스텝 가는데 방해가 될 것 같아 할 수도 있겠죠. 근데 아직까지는 안 그러신 것 같고요.
네, 음, 음,
어, 근데 그러면서 되게, 예, 아직까지 empower를 많이 해주세요. 근데 당연히 회사가 좀 힘들어지고 어려워지고 하면은, 예, 뭐 좀 더 적극적으로 개입하시거나 포기를 하시거나 하겠죠.
음, 네, 네, 음, 음.
예.
근데 제 경험으로 보면은 좋을 땐 또 여기가 한없이 좋은데 좀 상황이 나빠지거나 어떤 이유로든 어글리하게 가면은 정말 또 단호해요. 제가 그, 이, 제가 투자 쪽에서 옛날에 제가 창업하기 전에 이제 제가 이천삼 년에 미국 올 땐 벤처 캐피탈 일을 하러 왔으니까 그때 보면 정말 저로서는 어, 지금 이게 그래도 이상한데 막 이렇게까지 해도 되나 싶게 막 굉장히 차갑고 저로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발언이 막 오가고 뭐 그러는 경우도 있었거든요.
네.
그래서 그거는
그래서 제가 이번에 투자 받을 때 되게 많이 했던 게 이제 레퍼런스인데, 투자사들의 피투자사들한테 레퍼런스 체크를 하잖아요.
네.
어, 이 파트너 어떠냐고.
그렇죠.
그 중에 몇 가지 되게 감명 깊은 사례가 있어서 예를 샤스타 같은 데가 이제 하게 된 것도 어, 다른 파트너, 아, 사-, 다른 회사 대표들 다 추천하지만 사실 정말 어려운 회사를 대표들을 만나 보면은 되게 솔직한 얘기를 많이 해주거든요.
음, 음. 그렇죠.
예, 근데 그거 reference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예, 잘 알려져, 상대적으로 알려져 있지 않지만 샤스타 그러면서 reputation이 너무 좋아가지고 깜짝 놀라고, 아, 여기는 그냥 눈물을 흘리면서 아, 여기 여기랑 해야겠다 막 생각이 들어갖고 했었는데,
음. 음, 음. 네. <laughs> 음. 그러니까 term sheet 받은 다음에 reference check를 하셨어요? 아니면 그냥 만나기 전 진행 중에?
아, 진행 중에 진행 중에 이제 term sheet 오겠다, 다음 주 월요일에 간다 해서 어, 아, serious하네.
음. 음.
빨리 소- 그, 그 사이 이제 그분들도 저한테 reference check 하잖아요. Back channeling 다 하고 저희도 이제 그분이 주, 준 reference 또 받고 또 와이씨 네트워크 안에서 일해본 사람 있으면 전화해서 물어보고 예.
예. 예. 음. 음. 음.